와, 예. 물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 꺽지 낚시, 낚시를 지금 지렁이로, 이렇게 지렁이로 하고 있는데요. 이 고기보다도 이 아름다운 산천을 낚습니다. 와, 정말 너무 물빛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하늘빛이요. 다래가 지금 익어서 물속으로 이렇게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래 하나 보여드릴게요. 다래가 지금 이렇게 이게 어, 지금 딱딱해서 먹으면 약간 아립니다. 이게 집에다 갖다 놓으면 말랑말랑해집니다. 지금 자연인 오빠는 어, 술 담근다고 <laughs> 지금 여기 바위 위에서 이걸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와, 마지막 매미들의 합창, 이 아름다운 완전 이렇게 큰 바위 밑에서 지금 저는 보트를 위에 올라 앉아 있습니다. 바위가 엄청 큽니다. 바위 밑에는 소금장이가 지금 놀고 있어요. 소금장이들 노는 건 보여주세요. 소금장이들은 이렇게 물 위에 이렇게 미끄럼을 타듯이 스키를 타고 있습니다. 아, 이 물빛에 영혼을 씻습니다. 제 보트 작년에 보셨죠? 이거는 이렇게 굉장히 이게 튼튼합니다. 네 명이서 어제 우리 선생님들과 앉아봤는데 빠지지 않아요.